현대차 기아 요게 움직이는데요. 요거 잘 봐야 돼요. 현대차 기아차가 움직이는데요. 자료 보냈어요. 이거 자료 보냈어. 현대차 이게 단독이면은 다른 데에서, 이건 단독이냐, 단독 보도. 다른 데에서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동아일보가 단독으로 현대차 주행거리 연장 전기 전기차 다시 개발에 나선다. 이, 이 여기 이 얘기인데요. 내연 엔진으로 배터리를 충전하는 EREV 방식. 요게 원래 지엠의 볼트 있죠. 볼트. 볼트가 이랬었어요. 근데 볼트도 지금 바뀌었죠. 하이브리드보다 친환경적이라고 평가되고 전기차 침체의 징검다리 모델로 부상한다. 징검다리지, 그지? 순수 전기차 시대의 계단식 접근. 순수 전기차에 대한 부분이 너무 세게 들어온 거야. 그래서 이차전지 포모 현상까지 일어난 그런 상황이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친환경차의 분류를 한번 조사를 한번 해봅시다. 자, 친환경차에 대한 여건에서 친환경차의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가 있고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있어요. 에이치이브이의 P자 플러그, 피에이치이브이라는 게 있어요. 하이브리드는 내연 엔진 중심 저속에서만 보조적 전기 모드로 운행을 하는 게 하이브리드예요. 그래가지고 동네에 아파트 다니면 윙 하고 다니는 이 차들 많잖아요. <laughs> 윙 하고 다니는 차이들, 차들. 요런 쪽이 지금 저속 모드에서만 동네 다닐 때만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이제 도로에 갈 때는 다 엔진으로 간단 말이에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외부에서 전기 충전을 하는 거죠. 그쵸? 전기 충전을 하고, 그 다음에 단거리만 전기 모드, 장거리는 내연 엔진. 그러니까 얘나 얘나 윙하고 다니는 거는 맞는데, 얘는 그래도 저속에서만 가지만은 단거리, 단거리에 고속으로 주행할 수 있다라는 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약간 장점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순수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내연 엔진 없이 전기로, 전기로만, 그리고 배터리만 구동하는 거, 이거는 뭐 얘기 하나 많아져, 이브이. 근데 요거예요. 주행거리 연장형 이알이브이에서 백 퍼센트 전기로 구동하는 것은 순수 전기차하고 똑같아. 근데 이 엔진이 뭔 짓을 하냐면 배터리 충전하는데, 배터리가 방전되는 것 같으면 지가 엔진이 돌아가서 배터리를 충전해. 이게 원래 지엠의 볼트였었거든요. 그래서 순수 전기차에 가장 가까운 방식이고, 그리고 전기 모터로 움직이는 거니까 순수 전기차에 가장 가까운 거고, 순수 전기차 대비 주행거리 향상. 왜 주행거리 향상이야? 기름 집어넣고 충전하면은 오래 달리는 거니까. 모자르면 기름 집어넣고 또 충전하고. 그쵸? 전기로 충전하는 게 아니라 내연기관을 돌려가지고 전기를 발생시켜서 충전하는 거니까. 요거를 지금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대차, 기아차, 현대기아가 오늘 이 자동차 쪽에 조금 움직이는데요. 자, 이렇게 움직이면 우리는 그거를 확인해 봐야 돼요. 뭘 확인하셔야 되냐면 중요한 게 있잖아요. 뭘 확인하나요? 뭘 확인하셔야 돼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 그거 확인을 하셔야 돼요. 전기차나 하이브리드 차나 마찬가지로 가격을 올릴 수 있는 부분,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봐야 돼요. 가격, 매출이 올라온다라는 것은 가격이 많이 뛰었을 때에 그만큼 마진이 높아지는 거잖아요. 유가가 올라오면은 정유회사들의 마진이 높아지는 이유가 거기 있어요. 그렇죠? 마진율이 높아지고 마진율이 높아지는 그런 상황에서 수익이 더 많이 나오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테니까. 이게 알겠죠? 그러면 자동차의 마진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에 신경을 쓸까? 물론 이제 전기차 같은 경우는 전기차 배터리 뭐 이런 건데요. 그거 빼놓고 뭐 전기차 부품의 스프링을 밑에 구조, 바퀴에 달리는 스프링 이런 거를 금으로 만들어 가지고 가격을 높일까요? 아니면 금도금을 해가지고 번쩍번쩍하게 은도금을 해서 보이지도 않는데 그런 거 아니죠, 그죠? 그러면 자동차에서 가격을 올리고 고급화, 고급지게 하려면 내장재예요, 내장재. 그리고 계기판 이런 것들, 산타페시아 계기판 이런 것들. 전장에 대한 여건으로 움직이는 거죠. 전장이나 아니면 내장재. 시트, 시트인데 천연 가죽보다도 더 좋은 인조 가죽, 매끄럽고 청소도 잘 되고 고급지고 이런 식으로. 자, 자동차에 대한 부분이 바뀌고 있는 거 아시겠죠? 자동차 자체적인 부분에서도 순수 전기차에서 순수 전기차에서 바뀌고 있는 모습이 분명히 있어요. 어, 너무 순수 전기차로 몰고 갔죠. 뭐 유럽은 전기차 이제 전기차만 생산하고 내연기관차는 생산 안 한다. 막 이렇게 못을, 못을 박아놓고 막 그랬었잖아요. 어, 이거 진짜 몇 년 안에 내연기관은 없어지고 전기차만 남을 거고, 폭스바겐도 내연기관 생산 안 하겠다 막 이런 식으로 막 얘기가 나왔으니까. 지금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도요타 자동차가 지금 또 도요타의 렉서스 이런 쪽이 좀 쫙 하고 떠올랐던 상황이고, 현대차, 기아 마찬가지로 하이브리드 자동차가 미국에서 잘 팔리고 있고, 이제는 연장형, 연장형, 주행거리 연장형 전기차 이쪽에 신경 쓰는 것 같아요. 현대차도 새로운 엔진 개발한다라고 표명을 했고요. 도요타 자동차도 엔진의 기술 개발하겠다라고까지 얘기했어요. 전체적 부분에선 전기차가 점유하는 비율과 비중 이런 것들은 점진적으로 늘어나는 거지, 한꺼번에 우리가 예상했었던 거, 생각했었던, 이전에 생각했었던 그 부분만큼 화끈하게 확 바뀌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거죠. 전기차 시장에 변화가 있어요. 확 바뀌면은 누가 제일 좋아요? 중국. 중국 업체가 제일 좋아. 중국은 지금 전기차에 올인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봐도 됩니다. 내연기관차 얘네들 못 만들어요. 내구성이 없어서. 엔진 금방 망가져요. 그 내연기관의 엔진을 만들기 위해서는 기술력이 얼마나 필요한데요. 그 기술을 따라오려면 멀었어요. 그래서 그 기술을 따라가는 것보다는 전기차를 연구 노력해서, 어차피 전기차는 제로베이스에서 같이 시작을 하는 거니까 훨씬 더 유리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중국은 전기차로 밀었던 겁니다. 전 세계 시장에서 제일 큰 시장이 또 중국 시장이고, 테슬라도 거기에 뛰어들었지만 테슬라도 밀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가의 전기차는 생산하지 않겠다라고 뉴스로 나오는 것도 여기에 있는 상황이고, 지금 샤오미, 비야디도 마찬가지고 중국산 전기차 우리나라에도 꽤 많이 들어와 있어요. 중국산 버스, 시내버스, 전기, 전기 시내버스 많이 들어와 있어요. 비와이디 마크 달고 돌아다닙니다. 서울 시내 막 돌아다녀요. 그래서 자동차 산업은 성장 산업인 건 맞아요. 다만 여기에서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것은 배터리, 배터리. 어, 배터리인데 배터리가 예전만큼 그렇게 각광을 받을 거냐. 하이 니켈 쪽보다는 미드 니켈. 하, 우리는 하이 니켈에 집중화돼 있어요. 엘지 에너지 솔루션부터. 그 다음에 미드 니켈, 그 다음에 로우 니켈, 낮은 거. 그 엘에프피 배터리 이런 쪽에 기술 개발을 해서 충전량을 늘리고, 그 다음에 가용할 수 있는 거리를 늘리고, 충전 속도도 빠르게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저렴한 모델의 전기차를 많이 중국이 생산을 합니다. 전기차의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가 배터리 가격이에요. 자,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배터리 가격? 근데 전기차를 사면은 배터리가 바닥에 깔려 있잖아요. 전기차를 사면 배터리가 바닥에 깔려 있다고. 자동차가 이렇게 있잖아요. 자동차. 자동차 이 바퀴가 있고 배터리가 여기 깔려 있어요. 예, 운전대 있고. 그래서 이게 여기 라이트 있고, 어, 지나갔는데 뭐 우리는 이제 요철 같은 게 있잖아요. 그래서 덜커덕 해가지고 이게 배터리 팩이 충격을 받았다. 그러면 이 배터리를 드러내야 돼. 그리고 새로운 배터리를 집어넣어야 돼. 배터리 가격이 얼마라 그랬어요? 전기차 가격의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아, 못 사. 이거 전기차 못 사. 진짜. 덜커덕 해갖고 배터리 찢어져 봐. 불나면은. 덜커덕 했는데 배터리를 갈아야 돼. 몇 천만 원. 아, 이 보험료? 어, 보험으로 된다 그래도. 이거 아니에요. 지금 전기차 보험료 엄청 올라갈 것 같아요. 안 그래요? 저는 그래서 당분간 내연기관 자동차 쓸래요. <laughs> 그리고 만약에 이제 엘에프피 배터리 그걸로 해서 아니 뭐 이 서울 왔다 갔다 하고 뭐 왔다 갔다 하면은 오십 킬로미터뿐이 더 되겠슈. 진짜 뭐 백 킬로미터면은 남고도 남지. 왔다 갔다 하고 충전하면 되는 거지 뭐. 이 정도는 뭐 그냥 어, 나 그냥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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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로우 배터리, 낮은 낮은 예, 하이 니켈이 아니라 로우 니켈 쪽 이쪽 배터리 써가지고 어, 예쁜 차 해서 타고 다니고 톨게이트 비용도 반값으로 내고, 아 나 이래고 싶어 진짜. 어, 그게 훨씬 더 나은 거지. 예, 그건 불도 안 나고, 아유 배터리 뭐 하면 그냥 갈아버리면 되지 뭐. <laughs> 싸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문제예요 지금. 그래서 전기차 산 사람들 많이 후회해요. 아니 관리 비용이 많이 드는데 어떻게 해. 포모 현상 때문에, 포모 현상이지 그것도. 얼리 어답터지, 포모 현상이 아니라. 얼리 어답터들 전기차 많이 샀는데요. 전기차 중고차 시장에서 팔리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칠천만 원, 팔천만 원, 구천만 원에 샀는데 이거 아 이거 이거 옛날에는 사자마자 예? 중고차 가격이 신차 가격보다 더 비싼, 출고가 이제 늦어지니까 그런 현상도 있었는데 격세지감을 느끼네요. 격세지감. 지금 전기차 중고차는 거의 팔리지도 않는, 팔리지 않는 건 아니겠지만 아주 가격이 뚝뚝 떨어져 있는 그 상황이 돼 있는데, 그래서 천천히 해야 돼 뭐든지. 아유, 너무 급격했지 뭐. 볼보도 그렇고, 아 진짜 유럽의 자동차 업체들은 거의 전기차 생산 안 한다고 그랬어요. 뉴스 나올 때마다 그랬잖아요. 전기차 생산 안 한다, 뭐 이천삼십육 년까지 끝내준다 뭐 그랬잖아요. 그죠? 애플은 스마트카 사업 접었고 오히려 스마트카 사업을 접어, 접어버렸네. 자, 이렇게 해서 움직이는데요. 그러면 갈 거는 뭐 있어요? 자동차에서 자동차, 완성차, 현대차, 기아차는 살아남겠지, 그죠? 뭐가 살아남아야 돼요? 완성차와 협업을 할 수 있는 부품 주식들. 이게 가야 됩니다. 이게 저평가돼 있어요.